작년에 비해서는 이게 100%, 100%.
100% 만족하신다고요?
예, 100% 만족해요. 이럴 줄 알았으면 하우스를 한 동 더 하는 기라. 아, 이래 될 줄은 미네랄 효과 이래 나 진짜 몰랐어.
농작물과 토양을 건강하게 하는 SB 미네랄.
예, 저는 경상북도 성주군 수륜면 남장로 사는 박종만이라고 한 사람인데, 예, 여기 작물은 고추를 200평 한 동을 심었는데, 작년 12월 30일 날 파종을 해가지고, 예, 정식을 하고 이래가지고 2월 29일 날 정식을 했는데, 고추가 미네랄을 사용을 하니까 고추가 키도 하우스 아닌데도 키가 많이 크도 안 하고 웃자람도 없고, 고추가 지금 너무 많이 달리 가지고 지금 <laughs> 어떻게 딸지도 모르겠습니다. 참 농업 방송을 보고 미네랄을 치니까 고추가 웃자람도 없고 많이 달리고, 지금은 뭐 양이 너무 많이 열어 가지고 지금 뭐 이걸 어떻게 할지도 모르겠는데, 뭐
며칠에 한 번씩 지금 주고 계시죠?
예, 요거는 지금 일주일 만에 미네랄하고 농약하고 섞어 가지고 일주일 만에 한 번씩 엽면 살포를 합니다. 예, 이거 뭐 믿져봐야 <laughs> 본전이지 한번 쏘아 보자 그런 셈으로 미네랄을 구입을 해가 쳤는데, 미네랄 효과가 지금 너무 좋아요. 미네랄 효과가. 그래가 인근 뭐 친구들도 우리 고추 하우스 여기 와가지고 보고 수시로 와서 길가이니까 와서 올라가면 보고 내려가면 보는데, 이거는 뭐 쳐가 하우스 고추가 이래 키가 크도 안 하고 웃자라도 안 하고 고추만 이래 이렇게 많이 열었노, 과도 크고 많이 열었네 하면서, 그래 미네랄을 지금 쓰고 있다. 미네랄을 지금은 작황 봐서는 뭐 인근 동네에 뭐 옆집이나 했는 거 보고, 그지, 작년에 미네랄 사용 안 했는 집하고 지금 보니까 그런 고추에 비해서는 거의 뭐 저도 뭐 배는 안 따겠나 그래 생각을 하고 있는데, 뭐 그 수확은 <laughs> 고추는 뭐 다 따봐야 아니까, 그지, 나중에 뭐 끝을 봐야 뭐 몇 건을 딸지. 그걸 지금 작황으로 봐서는 많이 수확은 많이 좀 나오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잎도 두껍고, 맨 처음에 저 모종 해놓고 첫 잎허리를 뛸 때 마을에 내가 친구들하고 잎허리를 따가지고 이게 고추 잎이냐 피망 잎이냐 이렇게 하더라고. 그래 고추를 또 한 개 또 저 큰 놈을 고추를 큰 걸 한 개 띄가 갔어. 이거 뭘 한 개? 이 오이 고추가 아사기가 이래야 되는 기라. 그래 아니다. 내가 종묘사에다가 <laughs> 김장용 고추를 주입을 그걸 주문을 했는데 종자를 아사기 아니다 하니. 그래 뭐 보디만도 한 사람은 이 김장고추 맞다, 한 사람은 아삭이다 이래야 되는 기라. 그래 지금 와서 보니까 이제 김장고추라고 자기들도 이제 김장고추는 알아요. 아삭이하고 틀리니까. 고추가 지금 크다니까요.
그러면은 고추는 한 현재까지로 보면 몇 퍼센트 정도 만족하시는다고 말씀하실 수 있으세요?
지금은 내가 작년에 이제 노지 고추를 심었는 거하고 여기 하우스 고추를 심었는 거 보면 작년에 비해서는 이게 100%, 100%.
100% 만족하신다고요?
예, 100% 만족해요. 이럴 줄 알았으면 하우스를 한 동 더 하는 기라. 아, 이래 될 줄은 미네랄 효과 이래 나 진짜 몰랐어. 내년 되면 이 근방에 친구들이나 이 근방에 원래 우리 고추 여기 많이 땄다고 하면은 분명히 저것도 하려고 이랬지. 미네랄 사용법을 나한테 올 거야, 여기.